안녕하세요. 미래프로퍼티그룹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호주 테라스 하우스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테라스 하우스랑 타운하우스가 뭐가 다를까 고객님들 문의를 많이 하세요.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strata title이라고 관리비를 내는 게 있고, 테라스 하우스는 관리비가 따로 없다는 게 또 장점 중에 하나예요. 여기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여기 이제 들어오자마자 bedroom이 하나 있어요. In-law room, 저번 이제 센트럴 코스트 영상에서 고객님들 보셨던 것 같은데, 뭐 친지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가족분들 이렇게 이제 오셨을 때 밑에 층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bedroom이 있고, 뭐 어떤 분들은 여기를 약간 미디어 공간처럼 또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Bedroom에서 이제 안쪽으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ensuite이 따로 이렇게 이제 마련이 되었고 샤워 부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세요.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laundry 공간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어, 고객님들이 이 집을 보시고서 생각보다 되게 넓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어, 이제 테라스 하우스의 장점은 앞에서 보면 뭐 타운하우스 같이도 생겼지만 이제 집이 앞에서 봤을 때는 붙어 있는 것 같지만 뒤에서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면 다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common wall, 그러니까 이렇게 공동 그 벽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가 어, living room이세요. Living room 이제 거실이라 보시면 되고, 뭐 소파가 거의 한 삼 인용 이제 소파가 들어갈 정도로 이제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 거실 옆으로 해서 여기 dining area가 있습니다. 육 인용 식탁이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 이게 고객님들이 이제 구매하시게 될 테라스 하우스의 이제 standard condition이라 보시면 되는데, 들어와서 느낀 게 빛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되게 밝고 좀 쾌적한 느낌을 좀 가졌고요. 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이제 창이 굉장히 많죠. 전적으로 이렇게 창이 많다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kitchen으로 이동을 할게요. 자, kitchen 이동을 했고, 이렇게 이제 island kitchen bench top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렇게 이제 kitchen appliance가 되어 있고, 요 안쪽에 또 이렇게 팬트리가 되어 있어요. 이제 팬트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제 이렇게 생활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 층으로 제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이동하기 전에 제가 좀 숨은 hidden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이게 builder가 좀 세심하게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올라가기 전에 이제 여기 staircase라 그러잖아요. 여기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뭐 storage로 쓰실 수도 있고 약간 스터디 공간으로도 쓰실 수가 있고, 되게 섬세한 게 뭐였냐면 여기 안에도 사실은 이제 뭐 벽장처럼 쓰는 건데 이 안에도 어 이제 이 콘센트가 들어있어서 이제 세심하게 좀 신경을 썼다 보시면 되고요. 제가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제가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이 층 올라오면 또 another living room이 있어요. Living room이 굉장히 크게 있고, 제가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해가 굉장히 잘 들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집이 굉장히 밝은 느낌이 이제 들고, 그러면 제가 bedroom one으로 일단 들어갈게요. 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해요. 이제 ensuite도 마련되어 있고 king size bed에 bedside table, 그리고 창이 여기 전창이랑 그리고 요 위에 또 창까지 되어 있어서 빛이 좀 최적화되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세요. Ensuite로 이동할게요. 여기 방 메인 이 층 main bedroom에 연결된 ensuite고요. 샤워 부스랑 뭐 변기랑 이제 세면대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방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이제 벽장, wardrobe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마지막 방으로 이동할게요. 여기는 세 번째 bedroom이고요. 똑같이 king size bedroom이랑 그리고 이제 어, 사이, bedside table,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옷장까지, 옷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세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호주 사십만 불대에서 오십만 불대 테라스 하우스 설명드렸는데요. 테라스 하우스의 장점은 no strata, low maintenance, low land tax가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 독점 테라스 하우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고객분들께서는 더보기란의 다양한 채널 통해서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